그분이 저희가 이제 계약을 하러 갈 당시에 일 층, 이 층이 다 자기 거라 그랬거든요. 일 층은 타일집, 이 층은 사무실, 밑에는 자기가 전문으로 타일을 하기 때문에 안에 견적을 싸게 뽑을 수 있는 것도 자기가 타일이 전문이라서 정말 싸게 할 수 있으니까 내가 견적을 이렇게 뽑을 수 있다. 그러니까 금액 대비 되게 비싼 타일을 주문을 해라, 해라 이러고 타일까지 다 고르고 왔거든요. 그런데 나중에 알고, 알고 봤더니 타일도 다른 사람 명의더라고. 그러니까 내가 계약할 때 계약하기 한 달 전에 이미 다른 분으로 명의가 돌아갔더라고요. 그러니까 그거조차도 속이고 저한테 계약을 한 거죠.
이 영상은 슈바츠코프 코리아 요상이의 셀렉샵과 함께합니다.
근데 지금 그분 같은 경우에도 내가 찾아가니까 자기가 이야기를 했거든요. 자기 가게라고. 나가달라 그러더라고요. 무슨 소리 하냐. 여기 일 층, 이 층 다 자기 거라 그래갖고 여기서 들어와갖고 차도 마시고 뭐 계약서도 들고 왔다 갔다 하면서 일 층, 이 층 왔다 갔다 했다. 근데 그분 같은 경우에도 뭐 사업자 등록증을 보여주진 않는데 자기 가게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일 층도 문제가 뭐냐면 첫째 날 갔더니 이 층에서 일어났던 모든 일들은 자기랑 관련이 없고 친구긴 한데 자기는 내가 계약한 내용을 전혀 모른다 그러더라고요. 그런데 둘째 날 또 찾아가니까 그분이 뭐라냐면 그 일 층 타일 이야기를 좀 빼달라는 거예요. 왜요? 이러니까 내가 여기 울산에서 타일한 지가 십오 년이 넘는데 되게 신용이 좋은 사람인데 블로그 그것 때문에 내가 신용을 잃어갖고 지금 장사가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갖고 내가 정말 내가 관련이 있고 잘못했으면 피해금 삼천오백만 원 다 돌려주겠다라는 말을 먼저 꺼내더라고요.
타일집 사장님이
예. 자기는 어제 찾아갔을 때 이런 피해를 입었다는 사실 어제 처음 들었고 피해 금액도 모르고 다음날 갔더니 삼천오백만 원이라는 이야기를 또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제 친구랑 이제 내 통화, 예, 통화를 하고 있는 거예요, 친구랑.
얘기를 한 거네.
내가 갔을 당시에도 연락이 안 되고 연락 끊어진 지가 뭐 열흘이 훨씬 넘었기 때문에 뭐 그런 내용을 모른다라고 했는데 알고 봤더니 이제 계속 통화는 하고 있는 상황이었죠, 그분이랑.
그 타일집 사장님 입장에서는 원장님이 찾아, 그 사기 피해자라고 찾아온 사람 원장님이 그 이전에도 있었다는 거잖아요.
어, 계속 있었다 그러더라고요.
그런데 일 층 가게를 계속 오픈해주고 있었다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저는 이제 그게 이제, 어, 둘이 이제 알고 있으면서도 계속 오픈을 시켜준 그게 나는 이제 문제가 된다는 거죠.
안녕하세요, 요상입니다. 지난 영상에서 울산 미용실 인테리어 사기 관련 이야기를 해드렸는데요. 모자이크가 된 사진임에도 불구하고 추가 피해자들로부터 연락이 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도대체 얼마나 많은 사기를 치고 돌아다니는 건지. 그래서 저는 제가 할 수 있는 일이 뭐가 있을까 고민을 해보던 중 앞서 보여드린 그 인터뷰 내용이 생각났습니다. 과연 타일집과 이 사기꾼은 아무런 관련이 없는 걸까? 직접적 관련은 아직 모르겠지만 정황상 보더라도 간접적으로는 관련이 있지 않을까라는 합리적인 의심이 드는 게 사실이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랜만에 블로그 글을 하나 작성했는데요. 그냥 사실대로 작성했어요. 울산에 이러한 인테리어 사기가 있다. 그런데 그 사기꾼이 타일집에서 계약을 했으며 그 당시 그 타일집이 자신의 것이라고 했다 라고요. 그냥 딱 사실만 적었어요. 타일집에 피해를 주고 싶은 생각은 일도 없고요. 그냥 그곳에서 계약서를 작성했다 하더라 라고 말이죠. 당연히 그 장소에서 계약을 했으니 그곳을 지도로 첨부해서 포스팅했는데요.
어라, 그러니까 그 타일집 검색하니까 블로그 리뷰에 제 글이 떡하니 뜨네요. 그리고 참 오랫동안 묵혀놨던 제 블로그인데 검색을 해도 제 포스팅이 떡하니 잘 노출되고 있네요. 아, 아직 살아있는 제 블로그가 얼마나 사랑스러운지. 유튜브 한다고 구석이 짱 박혀있던 블로그야. 미안하다. 앞으로는 종종 포스팅도 해주고 그럴게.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김씨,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이 영상은 슈바츠코프 코리아 요상이의 셀렉샵과 함께합니다.